안녕하세요, 딩군입니다. 오늘은 이번 삼 시즌이 끝나기 전에 삼 시즌 사기 캐릭으로 군림했던 모자이크씬 가볍게 즐겨보려고 왔고요. 이거 그냥 싸구려템으로 대충 세팅해봤고, 저는 개인적으로 용의 꼬리 드래곤테일을 좋아해서 드테신을 만들었고, 일반적으로는 이 용의 발톱 드타를 많이 쓰죠. 제 맘대로 세팅해봤는데 그냥 맛보기만 해보려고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왔어요. 템부터 보시면은 일단 모자이크 쌍인데, 요 필살기가 충전을 소모하지 않음 오십 퍼센트, 저것 때문에 이번 시즌 사기 캐릭이 됐죠. 요거 쌍으로 끼면 백 퍼센트가 돼가지고 필살기를 계속 쓰거든요. 이게 뼈대가 거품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무렇게나 작을 했는데 아무렇게나 작해도 세서 아주 좋네요. 네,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. 옵션은 기본적으로는 번개 기술만 높으면 되는데 저는 드테신이기 때문에 화염 기술도 좀 봐야 되거든요. 근데 이번에 뭐 옵션을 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맛보려고 대충 작해봤고요. 머리는 꺼불. 아무래도 화염 기술을 쓰다 보니까 꺼불을 썼고요. 이 화염 파괴참 때문에 꺼불이 도움이 많이 되죠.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로는 원래 드탈신 하면 일반적으로 다이어뎀을 많이 쓰는데 그 어쌔신 얼굴 보기 싫어가지고 네 <laughs> 얼굴 가릴 수 있는 꺼져가는 불길을 사용했어요. 그리고 갑옷은 수수께끼, 마라 목걸이, 스웩, 칠흑서리, 패캐링 하나, 그리고 뭇 그림자 춤꾼에다가 마수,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패캐 프레임도 오십밖에 안돼요. 요 패캐 프레임 육십오로 맞추면 다음 프레임으로 넘어가서 텔레포트가 훨씬 빨라지는데 뭐 이 정도로 해도 불편하지 않더라고요. 수압은 당연히 콜투 소집이고요. 영혼이랑 부적은 그냥 화염 파괴참에 애니, 횃불, 그리고 나머지 뭐 저항참, 나머지 비었어요. 이렇게 해도 충분하더라고요. 그리고 용병은 지금 보면은 액트 쓰리 용병을 썼거든요. 키라랑 수호천사로 해가지고 저항 구십까지 맞춰주고, 영혼 모너크에다가 역병 해가지고 저한테 조금이라도 도움될까 해서 썼고, 얘를 쓴 주 목적은 이 마법부여 요것 때문에 썼거든요. 스택을 모았을 때 필살기를 쓰면 어차피 명중이 백 퍼센트 되는 패치를 옛날에 해가지고 별 의미가 없거든요. 근데 보시면은 이 불사조 일격 요런 스택을 모을 때 명중률이 문제가 좀 있어요. 이 명중률 보시면은 지금 얘 때렸을 때 칠십사 퍼센트인데 팔십일로 올라갔죠? 네, 얘가 명중률 상승에 도움이 꽤 돼가지고 얘를 사용해줬고요. 당연히 얘 말고 이막 용병에서 무한 쓰는 게 훨씬 세요. 네, 저는 그냥 무한 그만 좀 쓰고 싶어가지고 얘를 써봤고, 좀 새롭잖아요. 네, 그 새로운 맛으로 그냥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스탯은 민첩은 템 제한에만 적당히 맞췄어요. 그래도 명중률이 팔십일 정도 나오거든요. 이것 때문에 민첩 좀 더 찍어도 괜찮고요. 그리고 생명력은 이 콜투 외치고 대충 한 이천 정도 나오게 찍어줬고 나머지 힘을 줬어요. 이 드테신 같은 경우에는 힘 찍으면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서 힘을 많이 찍어주거든요. 만약에 드테 말고 드탈 하실 거면은 힘도 그냥 템 제한 주고 활력을 더 많이 줘도 되고, 그 스탯 나눠가지고 민첩을 더 줘서 이 명중률 올려도 되고, 어떻게 하셔도 괜찮아요. 이거 모자이크씬 어떻게 해도 그냥 사기거든요. 그리고 스킬 트리 더 찍지 않고요. 그림자 단련은 무기막기까지 하나랑 흐리기까지 하나씩 찍어요. 그리고 보통은 공속을 맞추고서 흐리기를 많이 쓰고 다니는데, 요 흐리기를 쓰면 저항이 많이 올라가고 안정성이 좀 올라가긴 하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 폭발적인 속도를 너무 좋아해서 이거 안 쓸 거면은 어쌔신 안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쓰고 다녀요. 저항이 이렇게 개판인데도 안 죽어요. 워낙 세서. 가끔 위험할 때 흐리기 써도 괜찮아요. 뭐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런 위험한 몹들이 많을 때는 흐리기 써도 괜찮습니다. 저는 이걸 좋아해가지고 이걸 쓰고 다니고요. 그림자 망토도 그냥 안정성 높여주려고 찍었는데 막 엄청 쓸 일이 많진 않아요. 그냥 가볍게 가끔 쓰는 정도? 정신폭발까지 찍어주면은 그 디아블로 소환될 때 스택이 다 안 사라지게 유지를 할 수가 있는데 저는 귀찮아서 안 써요. 그리고 무술에서는 용의 꼬리 드래곤테일 만땅에다가 요 불사조 일격 만땅에 요 호랑이 일격 만땅, 그리고 천둥의 손톱 만땅, 나머지 얼음 칼날 주고 있어요. 여기서 또 드테신 말고 드탈 하실 거면은 이거 이거 찍지 말고요. 요거 뭐 발차기 원하시는 횟수만큼 맞추고 나머지 이런 거 찍고 뭐 이런 거 찍고 해서 딴 애들 세게 해줘도 괜찮아요. 뭘 찍어도 괜찮습니다. 얘는 뭘 찍어도 사기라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킥 아무거나 하나 찍고요. 요 호랑이 일격이랑 요거랑 요거 세 개만 만땅 찍잖아요. 나머지 아무거나 찍어도 개 좋아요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콜투 외쳐주면은 대충 체력 이천 되고요. 그리고 여기서 보통 스택을 불사조 일격은 두 개만 쌓아요. 번개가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요거 두 개만 쌓고, 호랑이 일격 데미지 뻥 때문에 세 개, 그리고 얘는 가끔 버그가 있어가지고 두 개만 차지를 하는데 귀찮아서 그냥 세 개 차지해도 뭐 크게 문제는 없고요. 얘는 그냥 세 개 차지하고, 얘는 좀 안정성이 목적이긴 한데 얘도 세 개를 차지를 해요. 그래서 차지할 게 좀 많죠. 얘만 두 개고 나머지 네 개는 다 세 개씩 차지한다 보면 되고요.
이거 데미지 보시면은 이게 엄청나거든요. 진짜 말이 안 돼. 보시면은 일단 용의 꼬리요. 원래 이렇게 삼천에서 육천 정도인데 이거 두 방에다가 요거 세 방에다가 이거 피흡도 채워주고 번개 다 했고 얼음까지 얼음까지 다 해주면은 데미지가 팔십오 케이 나와요. 근데 이 데미지를 계속 찰 수가 있어. 이게 사기가 아니냐고. <laughs> 그리고 여기서 드탈을 해도 이게 삼십 케이가 나와요. 이게 뭐냐고. <laughs> 개인적으로 이 제자리에 서서 다리 달달달 떠는 게 싫어가지고 이 용의 꼬리 드테를 더 좋아하는 편인데, 이거 몇 바퀴 굴리다 보니까 이 드테보다는 드탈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은 저처럼 이런 특별한 취향이 없다 싶으면은 그냥 드탈신 하세요. 드탈이 좀 더 여러모로 편하고, 이 드테 같은 경우에는 제자리에서 계속 차면은 제자리에 멈춰버리는 버그가 있는데 드탈은 그런 버그도 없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드탈이 여러가지 세팅 맞추기도 좋아요. 요 필살기도 이게 많이 터져가지고 훨씬 세죠? 좀 눈이 아프긴 한데 눈이 아픈 것만 좀 감수하면은 드탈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뭐야 이게. 지금 세팅을 그렇게 해놓고 컨트롤 대충 해도 이렇게 세거든요? 이거 다음 시즌에 하향이 될까? 만약에 하향 안 되면 다음 시즌부터는 맨땅 캐릭으로 어쌔신 키우면 돼요. 굴룬 두 개만 먹으면 이렇게 세죠. 이런 애들은 화염 저항도 높은 애들인데 이렇게 잘 죽어주거든요. 진짜 데미지가 엄청나. 그리고 원래 이번 모자이크씬 굳이 키워볼 생각이 없었는데 요번 시즌 갑자기 오월 사일에 문을 닫는다고 하니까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키워보게 됐고요.
근데 이번 시즌 갑자기 왜 이렇게 빨리 닫는지 모르겠어. 아마도 그냥 오월에 문 닫고 다음 시즌 한 달 즐기고 유월에 디아블로 포나 해라 그런 거 같은데, 아, 저는 좀 그렇거든요. 왜 디아투를 이렇게 버리는지 모르겠어 나는. 세 달도 안 됐는데 갑자기 시즌을 닫는다고? 좀 그래요. 그리고 방금 전에 보신 게 이 스택이 다 날라갔잖아요. 요 정신 폭발 가지고서 여기서 몬스터를 좀 해놓으면은 이게 디아가 소환이 돼도 얘네가 남아있어서 여기서 킥 한 대 차주면 요 스택이 계속 유지가 되거든요. 근데 저는 귀찮아서 그거 못하겠고, 그게 별 중요하지 않은 게 이거 대충 해도 얘 죽일 수 있어요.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스택 안 빠지게 몇 번씩 차주면서 이게 뭐 스택 유지하는 게 뭐 중요하냐고. 네, 그냥 패면 잡을 수 있거든요 얘는. 예, 사기 캐릭이라서 어떻게 해도 괜찮은 것 같아. 네, 이렇게 해서 그냥 있는 템 가지고서 가볍게 이번 시즌 사기 캐릭 모자이크씬 즐겨봤고요. 제가 계속 말한 대로 드테 취향이 없다면 그냥 드탈씬 하세요. 안정성도 높고 템 세팅도 좀 정형화된 게 많아서 쉽고 훨씬 세요. 용병도 무한 들릴 수 있고, 얘도 액트투 써가지고 무한 써도 되긴 하는데 그냥 제 취향입니다. 네.
어서 오세요, 용사여.
그래서 요약하자면은 그냥 나만의 드테 모자이크씬? 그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. 근데 개인적으로 얘 얼굴 안 보는 게 제일 커요. 이거 얼굴이 안 보여서 좀 괜찮거든요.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아마 이번 시즌 마지막 영상이려나? 좀 아쉽네요.